지난 9월 3일 뜨거웠던 여름 공기가 물러나고 선선한 바람이 부는 오후, 나루아트센터에 찾아온 서울시오페라단의 공연 바스티앙과 바스티엔. 바스티앙과 바스티엔은 모차르트가 12살에 작곡한 최초의 오페라로 철학가 장 자크 루소의 마을의 점쟁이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스티앙과 바스티엔이라는 연인이 서로의 사랑을 의심하고 확신하지 못하다가 콜라스라는 마을 마법사의 도움으로 마음을 확인하게 되는 사랑스러운 내용의 단막극입니다.
저희 서울시 오페라단이 바스티앙과 바스티엔이라는 공연으로 나루아트센터를 찾았습니다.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여인 바스티엔과
연인을 붙잡고 싶은 남자 바스티앙,
그리고 그 둘을 도와주는 마법사 콜라스. 저희 세 명의 배우와 앙상블이 전해드리는 사랑스러운 오페라입니다.
비대면 공연으로 관객분들과 직접 만날 수 없어 굉장히 아쉽지만 오늘 공연이 10월 광진문화재단 유튜브 채널에 공개되니까요. 하나, 둘, 셋! 많은
많은
많은 시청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본 공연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무관중 녹화를 진행했으며 추후 광진문화재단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나루TV 뉴스 나윤경입니다.